아킬. <laughs> 저요, 저요. <laughs> 덜 피했다.
뭐가 트레가.
우리 쌈다, 어머!
어이씨. 야, 트레 바로 우리, 우리 문 앞에 있던데.
뭘. 얘네 왜 이래?
와, 이거 낀 거 같은데요, 저? 안 움직여지는데?
어, 끼었다. 죽어라, 니 그냥. 뒤에 트레. 민규 오빠 트레 좀 잡아봐.
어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고마워.
호구, 호구.
응.
아, 젠장.
너 잔다, 잔다, 나 잔다.
아이.
<laughs> 깨비 아까 낀 거 맞지?
네네.
안 돼!
희한한 거 다.
와, 개빡킬.
뒤에 트레!
어이씨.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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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다 뒤에.
보답한다. 보답한다. 보답 못한다. <laughs> 망치 안 찍어진다. <laughs>
아, 조졌다. 아, 저궁 피할 수가 없었다.
보답 못한다, 이지랄. 보답한다, 보답하다. 그리고 하늘을 존나 나르고 있고 있어.
방.
뭐 위에 뭐 있는데, 이 층에.
시그마야, 시그마. 돼지 잡으실 분.
시그마 개피.
그랩 없는, 그랩 없는 돼지 이거.
아.
졸라 당황했다. 개 망치 가게였는데, 씨.
<laughs> 점점 위에 올라가.
뒤에 트레.
트레 계속 돈다.
오빠 뒤, 트레 간다.
아이고, 잘 묶었다, 이거. 개절박사네.
뒤에 트레 돌고 있다잉.
어, 내 보온다.
계절밥상. 맛있겠다, 계절밥상. 깨비 안 돼!
와, 둥지.
민규 이 층, 트레 이 층.
아.
저기, 저기. 일 층, 일 층, 일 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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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깨비야. <laughs> 표출해라, 표출해라.
네네. 아, 진짜.
내가, 내가 공업해줄게.
뽕망치였는데 그거.
영만치. 아야.
그래 돈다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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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답한다 이번에야말로. 보답 원한다 보답 원한다. 보답.
또 뭐 하나.
짱도 짱도 맞다 짱도.
내 딱.
벌써 돈데.
펄스 썼다.
반피. 아, 짤 짤 짤.
펄스 썼다, 썼다.
아, 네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리야. 뒤에 리퍼. 방향 빠진 거. 개피. 개피요.
죽지 않아요.
개피요. 뭐야?
아직 당신이
감사합니다.
<laughs> 깨비, 활약해라.
리퍼 개피.
복수해라. 복수해라.
보답하겠습니다. 보답하겠습니다.
복수해라. 우리 깨비. 잘한다.
일.
눈피 재밌노?
응. 배, 응, 응. <laughs> 계속, 오.
<laughs>
아,
내 궁 써서 힐해준 거 아나, 깨비야.
저 죽는 줄 알았어요. 아, 공 날아갔구나 싶은.
하늘의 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이쯤이었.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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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라인하르트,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
절대로 숨이 멎을 때까지 싸울 것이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 되졌나? 공법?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예, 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호그 시그마 바티스.
둠인데? 맥크리 힐 안 된다 거기.
나이스 둠피 잡았다. 어, 뭐야? 어, 나 힐 밴.
아, 꿀잠 중.
둠 우리 둠 덫에 걸렸어.
어, 아, 누웠다 이거.
둥개피.
아야!
뭐야, 이번엔 안 날아가겠지. 둠피 개피. 이거 누나 부활 안 돼요?
어딨어 위치?
여기 제, 제 라인 쪽. 어이.
또 또 또 또 또.
호그 부슈.
그래 빠졌대.
어, 석양을 벌써 두 번 돌리신. 네, 여기서 공각. 어, 뭐야?
온다, 앞에 온다.
걸렸어요. 이거 둠피 있을걸요?
어이. 이 층에 둔피 있대.
어? 아, 씨.
아니, 딜러 끊겼다.
아,
뒤로 빼자.
못 봤다.
와. 어.
아, 뒤에.
아 씨. 오빠 오빠 해줄려다가.
그만, 그만. <laughs> 개 두드려 맞았다 진짜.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이거 비빌 수 있나?
아, 어.
빠져, 빠져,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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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민규 빼야 돼, 민규 빼야 돼. 탱 없다, 앞에.
아, 이거 라인을 밖으로 줄 테네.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좀 가도 돼요, 살짝.
응.
음.
아이. 대박이다.
와, 씨. 안에 호그 있어. 어, 집 안에 호그.
호구?
어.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뭐고? 새끼 어딨어?
호구, 호구. 아, 이거, 씨.
힐 되나?
이제 괜찮을 거야.
아, 힐 되고 있구나. 우와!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둠피 돈다. 둠피 돈대.
와, 씨, 내가 방금 왔다, 씨. <laughs> 짜증나네.
하나 살린다, 내가. 누웠다, 둠피. 어? 그냥 잡지, 둠피.
아,
공 주지 말고.
와.
버텨, 버텨, 버텨. 안 되나? 돈 쓰지 말까?
아, 하나 못 치겠다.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우와.
어, 둠피 뽕 받으니까 존나 아프네.
입이야. 가자, 자리야. 가자, 가자, 자리야.
좀 아플 거야. 알아. 계속 치료해 줄게.
아, 시그마 너무 아픈데, 돌멩이. 둠, 둠, 둠.
어.
신발놈.
가야 되는데. 그리고 자탄도 있어서.
치료가 필요해.
아,
너무 빨리 돼.
아, 뒤졌다.
또 누웠다, 둠피.
네.
이거 사실 둠피가 다 밀었다, 이거. 이 포인트까지. 부활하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저 때문에 돌겠네.
아, 왜 자꾸 덫에 걸려요? 어.
나도 더 계속 걸리네.
너의 뒤엔
그럼 그냥 일단 한 방 박을게.
아,
아, 둠피 무서워.
미친 것 같다, 둠피.
아, 이거 불사.
개고통 많다.
불사, 불사.
필살 깨야지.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아씨.
헐.
불컷인데, 불컷인데.
헐.
여기로 들어와.
점수 삼 대 삼.
몇 분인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잘 막다가, 아, 둠피 그거.
자, 돌아서면서 짧게 문선민 오른발 슛 잡아냈습니다. 윤보상 키퍼.
자, 좋아요. 지금도 이승기 선수 워낙 예, 밀집된 지역에 상상무 선수들 수비들이 많기 때문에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네.
지금도 뭐 박스 붙여가면 과감하게 슈팅 좋습니다.
과연 이 전북 선수들이 응원에 화답할 수 있을지. 가운데서 로페즈 흘려줬습니다. 아크 정면 로페즈 빠져나왔습니다.
아, 들어갔어요!
슛!
들어갔어요!
결국엔 로페즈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전북 먼저 쏩니다.
자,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철옹성 같던 상상무의 이런 철벽 수비가 이 대일 패스 두 방, 특히 로페 선수의 돌파 하나 이렇게 무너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 대일 패스 로페 선수 순간적으로 허물면서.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맞았다.
둠.
안전을 위해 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
둠 돈디, 둠 돈디.
어.
네요.
뒤, 뒤 조심. 아, 정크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내가 개피 쳤대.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나 이 층 좀 올라갈게.
둔피, 아, 둔피 어딨지? 둔피
안
등 왔다,
뒤에.
보인다.
뒤.
불사 빠졌어요. 아, 못 던졌다, 이 새끼. 둔피 개피!
고마워. 가벼운 부상이다.
그래, 빠졌다.
넌 무사할 거야.
이 층에 정크랫 있다. 와, 잠시만.
제가 보살펴드리죠.
얘는 나한테 맡겨.
방벽 깼고.
둔피 이 층이요. 둔피 이 층!
와, 뒤집혔다. 둔피 이 층에 있다.
왔다, 왔다.
잘 끌었다, 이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둔피 반.
왼쪽! 왼쪽 정크랫.
어. 방벽 깼다.
와, 씨. 아!
할 시간이야.
나 없다. 나 없다.
아, 자, 아, 죽었다, 이거.
넌 강해졌다.
<laughs> 방벽 줬다고. <laughs>
<laughs> 옆 자리야.
근데 이거 할만한데. 빠르면 둔피랑 제냐, 아니, 저거 뭐야. 정크랫 공 돌라나.
와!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잠깐만 아프면 돼.
나이스.
아,
파멸 늦었죠.
쪼잉.
아, 네.
김보상 골키퍼 역동작 걸리기에 반대편으로 꺾어 때리는.
자, 마지막에 패스 도달하지 못했고요.
자, 역습이죠. 넣어야 돼요.
이번에 상무가 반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온사이드에 온사이드고요.
앞쪽으로 찔러줬습니다. 김건희가 빠르게 들어왔습니다.
김건희고요.
일 대일 교체.
송범관이
와우! 막아냈습니다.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아니, 살아있어요.
오른발 슈팅! 빗나갑니다. 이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상주 상무입니다.
파라 아까.
여기서 패스가 지금 현재로서는
아, 라인을 정확하게 들었거든요.
네, 저쪽 계속 팔아볼 거는 안 하긴
예, 봉쇄 상황이었고
네.
했는데.
김건희와 송범근 골키퍼 일 대일 대결에서 송범 골키퍼가 이겨냈습니다.
네.
원거리 뭐 없었지 싶은데.
송범근 골키퍼의 환승 진짜
신념을 위해 싸움
네, 저쪽에 팔아볼 거 없었어요.
이거고 보세요.
멈추지 마라.
위치 파악해서.
자, 이렇게 전북과 상주의 이십구 라운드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전반전 스코어는 일 대 영, 전북이 앞선 채 마감이 됐습니다.
시작까지
양팀 진영 바꿨습니다. 화면 왼편에 상주상무, 화면 오른편에 전북현대가 진영을 갖췄습니다.
함께 하늘을 누빕시다. 반가워요. 로켓 여왕입니다. 별거 아니군요.
득점 하게 되면 본인이 뛰어나와서 다시 파이팅.
임무 확인.
<laughs> 오빠 공.
아, 좋아요.
자, 오른쪽 공간으로 빠져나왔습니다.
뭐야 뭐야. <laughs>
마지막에 마지막에 막혔습니다.
공 하나 던졌는데 다, 다, 다
나 아,
한 번에 길게 붙여줬습니다.
쫓아갔네.
굴절.
온다 온다 온다.
바셀이 필요한 사이에 깨고 들어갑니다.
아, 돌파했어요.
가자, 가자, 가자,
바셀이
돌파했어요.
가자. 어디다, 어디다.
오른발 슈팅!
이거 야 저로 굴러간다 이거.
와.
아.
공격력 증폭.
따이 따이.
겐지.
우측에 둔피요. 여기 짱돌 날아가는 쪽. 짤. 불사 불사.
아, 아나 개피. 아나 컷. 시그마 개피.
아무도 없나?
끝났다.
파치 내 거 나왔으면 좋겠다.
나이스.
나이스.
아, 맞네.
최고의 플레이.